야물아, 너가 궁금하대. <laughs> 야물, 씩씩이, 꼬물이. 야물아, 엄마 들어갈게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들어간다. 아, 안돼, 안돼. 야물. <laughs> 야물아. <laughs> 아야, 하지마. 야물아. 또리? 기접힌 애가 둘 있는데 또리니? 야물아. <laughs> 야물. 야, 너 그 소개를 해야 돼. 가만히 있어. 야물이. <laughs> 야물이. <laughs> 까불이. <laughs> 꼬물이. 또리. 다솜아. 다솜이. 그 다음에 누구냐? 씩씩이. 캔디야, 너는 뭐야 여기서? 캔디. 캔디. <laughs> 야물아. 야물이. <laughs> 야물씨. <laughs> 너 누구야? 까불이냐? 까불아 하지마. 어머라, 이렇게 얘를 까부냐? 까불아. 얘 까불어. 응? 까불이. 씩씩이. 야물아. 야물씨. 은비야, 뭐해? 곰돌, 케이. <laughs> 까칠아. <laughs> 똘, 또리. 아이고, 이렇게 달라드니 너희들. 아파라. 아야, 아야, 아야. 야물씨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우리 야물이 귀여워. <laughs> 야, 너 누구야? 까불이? 야물아, 야물아. <laughs> 어이구, 우리 야물이. 꼬물이. 야물아. 또리. 똘. 복돌아. 복돌이. 꼬맹이. 똘똘. 복실. 똘똘이. 복실이. 똘똘. <laughs> 똘똘. 복실.